자, 구 번, 구 번. 자, 구 번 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극지방 탐험은 have contribute 기여했습니다. 상당히 기여했습니다. 우리의 이해를, 이해에 기여했습니다. 과학에 대한 우리 이해에 상당히 기여를 했습니다. 라는 얘기네. 자, contribute 무슨 말이야? 쉽게 얘기해서 극지방 탐험 때문에 우리가 과학을 더 잘 이해할 수 있었다. 라고 첫 번째 문장 얘기하고 있네. 예를 들어서, 그럼 뭔 얘기가 나오겠습니까? 극지방을 탐험했기 때문에 과학을 잘 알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자, 예시 문장 나오네. 우리는 이제는 알고 있습니다. 더 많이 알고 있습니다. 뭐를? 과학을 더 많이 알아요. 같은 내용이 나오겠네. 같은 내용이. 같은 내용이. 자, 그러면 일단 문제부터 저기 지문을 쫙 전개해보고 난 다음에 여기 무슨 내용이 들어갈지 한번 우리 추론해 봅시다. 빈칸 추론해 봅시다. 자, 어쨌든 자, 우리는 이제는 상당히 뭐에 관해서 알고 있다. 자, 대략적인 일반적 진술이 과학을 더 잘 알아요 라는 말하고 같은 말이 되겠지, 결국은. 그러죠? 어, 자, 그러면 자, 초기에 우리 인류 초기에 초기에 탐험가들은 종종 경험했습니다. From 뭘 고통받고 경험했대. 뭐, 뭐로부터? 몇 가지 일련의, 자, 몇 가지 어떤 그런 정신질환을 겪었습니다. 자, 초기 탐험 초기에, 극지방 초기 탐험 초기에 그 탐험가들, 탐험가들이 몇 가지 정신질환의 일종을 경험했습니다. 고통받았습니다. 자, 초기 탐험들이 정신질환을 가르쳤다는 정신질환. 한 가지 원인, 이런 정신질환에 대한 한 가지 원인은 나중에 밝혀졌습니다. 어, 뭐 때문에 이렇게 정신질환이 있는지 밝혀졌대. 자, 그러면 우리는 어떤 정보가 중요해? 이 정신질환이 왜 생겼는지를 알아야겠네. 음. 자, 그러니까 뭐야? 정신질환에 대해서 알았어요 라는 말하고 똑같은 말이네. 과학을 이해했어요. 정신질환의 원인을 알았어요. 전부 다 같은 얘기 반복하고 있습니다. 다른 표현으로. 그러죠? 음. 자, when 사람들이, 자, 우리 중요한 표현에다 be used to ing, be used to 부정사 living 쓰면 안 되겠지? be used to ing, 뭐뭐에 익숙해지다. 자, 사람들이, 자, when절이야. when 새끼 주어 동사 컴마. 자, 사람들이, 자, be used to ing, 익숙해지지 않았을 때, 극도로 추운 날씨 조건에, 극도로 추운 날씨는 극지방이니까 극도로 추운 날씨 조건에 조건에서 사는 것에 익숙하지 않은 사람, 익숙하지 않았을 때, 즉 무슨 말이야? 극지방, 북극지방, 남극지방 갔었을 때 그 거기는 어때? 엄청나게 춥잖아요. 그러니까 자, 극도로 추운 기후 조건에서 사는 것에 익숙하지 않았, 않았을 때 사람들이 그들의 body, 그들의 신체, 즉 그 사람들, 즉 탐험가의 사람들은 자, use 다 써버렸습니다. 많은 에너지를 쓴대야. 뭐 하기 위해서? Keep warm, 따뜻함을 유지하기 위해서 다 체온을 다 씁니다. 그리고 이것은 자, 관계대명사 계속적인 용법으로서 앞문장 전체를 봤죠. 체온을 유지하기 위해서, 체온을 따뜻하기 위해서 에너, 많은 에너지를 다 쓴다는 것은 get rid of 수거다. get rid of 무엇을 제거하다. 제거하다. 자, 몸에 있는 비타민들을 다 제거하게 됩니다. 라고 얘기했네. 어. 즉, 너무 추운 나머지 우리 몸은 어떻게 해요? 생존을 위해서 몸이 따뜻하려고 에너지를 쓴다 이거지. 즉, 따뜻함을 위해서 에너지를 씀으로써 뭐가 된다고? 우리 몸속에 모든 비타민이 다 제거되어진다고. 자, 분사구문 deprived. 원래, 원래는 뭐야? 원래는 deprive, deprive A of B라는 표현이 있지? 뭔 뜻이야 이게? A에게서 B를 제거하다. 자, 그러면 이게는 분사구문이네. 그럼 컴마 어디 있어? 컴마 여기 있네. 자, 제거된 거네, 제거. 자, 탐험가들에게서 비타민, 어, 미안, 미안. 여기, 여기, 여기가 아니라 여기네. 여기가 되겠네. 음. 자, 다시. 자, 비타민, 탐험가들, 의미상, 여기 내 탐험가에 대해 이게, 이걸 봅시다, 이거. 자, 자, 다시 한번 해보면, 자, 비타민이 제거된 뇌는, 비타민이 제거된 뇌는, 비타민이 없는 뇌는, 자, 정상적으로 작용하지, 작용할 수 없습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네. 무슨 얘기야? 우리 뇌가 정상적으로 뇌 기능을 하기 위해서는 비타민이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얘기하네. 근데 이 극지방, 추운 지방에 있음으로써 에너지를, 몸을 따뜻하게 하기 위해서 에너지를 씀으로써 우리 몸에 있는 비타민이 고갈되고 없어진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이렇게 비타민이 부족하면 우리 뇌가 정상적으로 뇌 기능을 하지 못한다 이거네. 다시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음. 자, 비타민이 deprive, 이거 중요한 과거 분사야. 제거하는 게 아니라 제거되는 것이지. 자, 비타민이 제거된 뇌는 자, 작동하지, 작용하지 않습니다. 정상적으로 역할하지 못하, 기능하지 못한데, 자, 이것은 cause, 야기합니다. 우울과 수면 장애와 분노를 야기합니다. 어허. 자, 그럼 여기서 말한 우울과 수면 장애와 분노는 아까 말한 여기에 대한 구체적인 표현이네. 그러죠? 어. 정신질환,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추운 지방에 있으면, 추운 곳에 대한, 추운 곳에 있으면 정신질환, 정신질환 질병들, 예를 들어서 우울증이라든지 수면장애라든지 분노의 감정을 야기할 수가 있다라는 얘기네. 그러지? 음. 자, 그러니까 우리는 자, 이제 밝혀졌어. 우리가 정신질환의 이유가 나중에 밝혀졌다. 정신질환, 이런 우울증과 수면장애와 분노라는 감정은 뭐 때문에 생긴다? 너무나 추운 곳에, 자, 추운 곳에 몸이 익숙하지 않은 사람들한테 너무 추운 지방 극지방에서 처음에 생활하다 보니까 우리 몸이 생존을 위해서 에너지를 많이 생성한단 말이야. 그러다 보면 우리가 뭐 돼? 우리 몸에서 비타민 다 제거가 돼. 그 비, 제거된 비타민 때문에, 즉 없어지기 때문에 뇌가 뇌가 정상적으로 기능하지 못하더라. 그렇기 때문에 정신질환이 생겼다. 그러면 뭐야? 우리 여기도 뭐 정신질환에 생기는 이유를 알았다라는 얘기지. 같은 말이겠지? 자, 어쨌든 자, 가봅시다. 그 다음 자, 나와라 주어. 첫 번째 명사 문장 주어 타임이 주겠지? 주어고 수식어 동사는 동사 나와라. 동사는 also has. 자, 시간들 과거 분사들 보낸 시간 완전히 어둠 속에서 아, 완전히 어둠 속에서 보낸 시간들은 또한 피해를 주는 효과를 미칩니다. 사람들의 마음에. 음, 두 번째 얘기했어. 우리 사람들의 마음, 즉 정신에 영향을 미치는 건 뭐 때문에 했어? 추운 날씨 때문에, 추운 날씨 때문에 사람들이 정신질환을 겪었어. 그러면 이제, 이제 날씨가 아니라, 날씨가 아니라 어둠. 완전한 어둠 속에서 보낸 시간들은 또한 우리 사람들의 마음에 damaging effect, 자, 피해를 주는 효과를 미칠 수 있대, 가질 수 있대야.
자, 그 다음. 자, 그런 얘기 뭔 얘기야? 암, 어둠, 어둠이 사람들의 정신에 영향을 미친다. 정신병으로 올 수 있다는 얘기지. 자, 그 다음. 자, 극지역, region 지역, 극지역에서의 winter, 겨울은 특징 지어집니다. 지속적인 밤, 긴 밤, permanent 영구적인 지속적인 계속되는 계속되는 밤으로 특정 지어지고, 무슨 말이야? 극지방의 극지방의 겨울은 겨울은 어둠의 시간이, 즉 지속된 밤으로서 특징 지어진다. 밤이 길다는 뜻이네. 그러니까 또 뭐야, 지금 병렬이지. 야랑 야랑 병렬. 자, last가 지속하다 뜻이 있어. 그 겨울이 또 어떻게 지속돼? 몇 달 동안 지속되더라. 그럼 결국 뭔 말이야? 극지방의 겨울은 몇 달 동안 깜깜한 밤이다 이거지. 와, 몇 달 동안 깜깜한 밤이라 해봐. 어? 하루, 이틀, 삼 일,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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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겨울이. 와. 어둠 속에서 산다는 뜻이네, 결국. 응? 이것은 not natural. 자, 자연적이지 않습니다. to부정사 의미상 주어. 인간 존재가, 우리 인간이 spend, 보내는 것이 자연스럽지는 않습니다. 오랜 기간을, 오랜 시간을 어디서? 어둠 속에서. 우리 인간이라는 존재가 어둠 속에서 그렇게 오랜 시간을 보낸다는 것은 not natural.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뭐 우리, 우리 몸이, 우리 인간들은 이렇게 어둠 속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면 안 좋다는 얘기네. 자, 북쪽, 북위도, 북위도에서의 많은 사람들은 우울해지게 됩니다. 정신질환이지? During the dark, 뭐뭐하는 동안에. 자, 어둠의 겨울 동안에 우울해진다. 또 나왔네. 우울해진 이유가 이번에는 뭐야? 어둠, 극지방의 사람들. 긴, 극지방이니까 결국 겨울이 길어. 근데 겨울이 밤이 지속되는, 밤이 긴, 지속, 밤이 지속되는 겨울 동안에 우울해지게 된다는 얘기야. That's because 여기를 why로 쓰면 안 되겠지? 자, 그것은, 그것이 뭐야? 어? 자, 사람들이, 어? 이렇게, 이렇게 어둠이, 어둠이, 어둠이 있는 긴 겨울 동안에 우울해진다라는 것은 때문이래. 뭐? 자, because 나왔으니까 주어 동사 나와야지? 아, 세로토닌 이게 주어네. 이게 주어고, 동사는 동사 어디 있어? 컴마 컴마는 삽입이야. 컴마 컴마 어디 있어? 컴마 컴마? 컴마 컴마 여기 컴마 컴마. 그러면 이게 이렇게 삽입이지. 이렇게 삽입. 그럼 동사는 여기네. 자, 왜냐하면 이렇게 우울해진다 이 말이야. 그 이유는 세로토닌이라는 게 있는데 동격이야. 화학 물질이야. That is 여겨져. Be believed 밑줄. 자, 뭐라고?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거라고 여겨지는 이 화학물질은 세로토닌이 cannot release, 분비되지 않는데 몸에서는 어떤 뭐 햇볕을 받지 못한, 햇볕이 없는 몸, 햇볕을 받지 않은 몸에서는 세로토닌이 방출되지 않기 때문에. 음. 다시 한번 해볼까? 다시 다시. 자, 네, 그것은 때문이다. 여기를 why로 쓰면 안 된다고 했지? 자, 그것이 뭐였어? 이게 우울해진다는 것은 왜 우울해져? 왜 우울해지냐면 사람들을 행복하게 만드는 걸로 여겨지는 화학물질인 세로토닌이라는 것이 이게 주어라고 했지? 어? cannot release, 분비되고 방출되지 않아. 뭐가 없는 데서는? 햇볕이 없는 몸에서는. 알겠지? 이러한 타입의 우울은 알려서 sad, sad. 자, seasonal affective disease로 sad라고 알려졌다라는 얘기네. 그렇지? 그러면 자, 우리 다시 한번 볼까? 자, 처음에 뭐라고 얘기했어? 자, 극지방은 우리가 과학을 이해하는 데 상당히 기여를 했다라고 했어. 자, 그러면 극지방 때문에 우리는 과학을 이해했다라는 거지. 과학, 그럼 과학이 뭔데? 우리는 이제 더 많이 알고 있다라고 했어. 딱 보니까 사람들이 정신질환을 일으키는 원인이 뭐였어? 첫 번째, 첫 번째, 추운 날씨. 추운 날씨 때문에 사람들이 정신병에 걸렸고, 또 두 번째, 두 번째 뭐요? 밤, 빛을, 햇빛을 못 보는 거, 밤, 햇빛을 못 보는 거, 햇빛을 못 보는 것이 어떻게 돼? 우울하게 만든다고 했잖아. 그러면 무슨 말이야? 햇빛을 못 보고 어둠 속에 있으면 뭐 정신병이 걸려요. 즉 과학을 이해했어요. 햇볕과 햇볕과 밤이 우리 정신에 미치는, 응? 이런 과학을 이해했어요. 이런 내용이 나오면 되겠네. 그지? 그러면 정답 몇 번이야? 정답? 우리 이제 알게 됐다. 뭘 알아? 자, 이게 이렇게 잘라야지, 이렇게. 뭘 알아? 이펙트, 영향들을 알았다, 이 말. 어떤 영향? 어떤 영향? 극지방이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알았다는 얘기네. 자, 이거.
자, 이게 좀 어려울 수도 있겠다. 그래서 선생님이 정리 한번 해봤는데, 자, 원래 여러분들, 이게, 이거, 이 표현을 알아야 돼, 반드시. 자, 원래 have an impact on 명사, 이 명사에 영향을 미치다 라는 거지. 어, 주어는 이게 이렇게 주어. 주어 have an effect on 명사, 주어 have an influence on 명사, 주어 have an effect on 명사. 즉, 전부 다 뭔 말이야? 주어는 이 명사에 영향을 미치다 라는 뜻이야. 주어는 이 영향을. 우리 한번 영작 한번 해볼까? 자, 컴퓨터는, 컴퓨터는 아이들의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 한번 해볼까? 자, computers have an impact, have an influence, have an effect on children's health. 이렇게 쓰면 되겠네. 그지? 어. 자, 그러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우리, 우리 봤던 문장도, 자, 극지방의 기후는 영향을 미친다, 사람들에게, 이런 얘기지. 그런데 우리는 여기도 관계대명사로 야를 어떻게 한 거야? 야를 뒤로 뺀 거야. 우리 선택지. 그러니까, 자, 극지방이 인간들에게 미치는 영향을 알게 됐다, 이런 얘기야. 알겠지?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까? 자, 자, 여기도 어떻게 돼? Effect, 뭐, 알게 됐다. Effect, 영향을 알게 됐지. 어떤 영향? 어떤 영향? 극지방이 the polar, the polar climate has on people. 극지방이 사람들에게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뭐 됐다? 알게 됐다. 이런 얘기네. 알겠죠? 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